아, 이 차가 또 이렇게 말썽 부립니다. 부동액이 없어서 차가 멈췄어요. 엔진 작살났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오늘 그냥 엄한 데 그냥 뿌리고 있네 내가. 부동액만 넣었어도. 아, 가만히 있어도 돈이 새는구나. 뭐야? 노래방이 있나 여기? 어디서 나는 소리? 게스트하우스 먹으려고 막걸리 잔뜩 샀습니다. 뭐 하고 있었네. 동네 주민들 다 나왔네.
함께 하고 있습니다. 자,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자, 남은
반갑습니다.
엠빠, 아, 정상 못하다고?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예, 확실하게 하고 먹는 게 맛있는 거예요.
아, 네네네, 좋아요. 나 핸드폰.